이번에 그때 처음 배운 거 이거를 선생님 보시면 몇 장 더 떠왔죠. 똑같은 방법으로 하나, 둘, 뭐 세 개 해도 되지만 그것도 똑같은 방법인데 색상 배치만 선생님이 조금 다르게 한 거예요. 그쵸? 네. 친구들도 가지고 있는 실로 이렇게 색상을 본인 스타일대로 다양하게 하면 돼요. 이거 총 다섯 장을 떠주면 됩니다. 다섯 장인데 실 정리하는 방법 혹시 그 수세미 뜰 때 기억나죠? 친구들 마찬가지 이런 부분도 옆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정리를 해주면 돼요. 이렇게 훨씬 깔끔하게 모티브가 나오겠죠? 선생님은 미리 해왔고 요거 하나는 친구들 보여주려고 일부러 그냥 그대로 가지고 왔어요. 마지막은 뒤로 이렇게 빼서 잘라주는 걸로 하면 되겠죠? 이렇게. 자, 요것도 마찬가지. 가운데 있는 부분도 옆에 가까운 코로 왔다 갔다 하면 돼요. 정해진 건 없어요. 친구들 뭐 손 가는 대로 마음 가는 대로 옆에 구멍에 넣어서 연결 연결해서 빼주면 됩니다. 음, 이렇게 해서 조금 길게 남은 부분은 잘라주고, 네. 좀 더 깔끔하게 할 수도 있지만 일단 이렇게 방법만 쌤이 알려주고, 그럼 총 다섯 장 나왔죠? 다섯 장을 뭐 어떻게 배치할지 친구들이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선생님은 뭐 이렇게 해볼까요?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음, 이 정도 보이나요, 친구들? 음. 이걸 연결하면 가린다게 되죠. 약간 이런 모양이 나올 수 있겠죠? 어, 너무 걸렸다. 네, 이 정도. 어. 이걸 연결만 하면 이번 수업은 끝이 나는 거예요. 요것도 마찬가지 선생님은 다섯 장이지만 뭐 세 장 해도 되고 다섯 장, 일곱 장 더 해도 됩니다. 그럼 선생님이 연결하는 보, 모습을 보여줄게요. 연결할 때는 우리 여기 약간 내추럴한 이 수세미실 있었죠? 이걸로 연결할 거예요. 연결에 쓰이는 거는 사슬뜨기만 친구도 잘 할 수 있으면 돼요. 사슬뜨기하고 짧은 뜨기가 필요한데 지금은 일단은 사슬뜨기로 선생님이 보여줄게요. 길이를 어느 정도 할지 잠깐 그림으로 보여주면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곳이 있겠죠? 보면 약간 뭐 창문에 건다 생각하면 이게 창문이에요.
어, 이렇게 창문이 있으면 창문에 저는 선생님 이렇게 가렌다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걸고 싶어요 하는 친구가 있을 거잖아요. 그쵸? 실은 음, 다른 색으로 이렇게. 그러면 원하는 길이를 일단 계산해 봐야 되죠. 이렇게 연결이 될 거예요. 음. 이해되나요? 창문에 친구들이 원하는 길이만큼 사슬뜨기를 해주면 됩니다. 알겠죠? 이만큼 길이가 뭐 만일에 뭐 백 센티미터라면 백 센티미터만큼의 사슬을 떠주면 되겠죠? 원하는 길이만큼 하면 돼요. 선생님은 일단 보여주기 위해서 조금 짧게 한번 해볼게요. 자, 방법은 사슬은 친구도 해봤으니까 똑같이 이렇게 해서 네, 사슬을 그냥 원하는 만큼 쭉쭉 해주세요. 이렇게. 자, 우리 친구들 그동안 배운 실력을 총동원해서 사슬을 아주 자연스럽게 빠르게 <laughs> 쭉쭉쭉쭉 떠주세요. 이렇게. 근데 선생님은 실을 이걸로 했지만 친구들은 뭐 또 다른 실을 해도 됩니다. 음, 해도 되는데 일단 선생님은 이걸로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이거 좀 엉켰다. 네. 자, 쭉쭉쭉쭉. 자, 요 정도? 그래도 세 개 정도는 거는 걸로 해볼게요. 조금 더 해볼게요. 느낌을 보기 위해서. 이제 우리 친구들 사슬은 눈 감고도 하겠죠? <laughs> 아닌가? 자, 일단 자, 요 정도면은 한 세 개는 걸릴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온 것 같다. 그죠? 그냥 끝까지 해볼게요. 다른 실을 응용해서 만들어서 해봐도 되고, 자, 일단 자, 이 정도 한번 해볼게요. 다섯 개는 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느낌상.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요 정도면 되겠죠? 음, 열 개만 더 하자. 자, 됐어요. 자, 원하는 만큼 했을 때 쭉 당겨서 한 이 정도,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당겨서 끊어주세요. 끊어서 마지막에 못이나 고리 같은데 얘를 걸어야 되니까 요 끝부분만 매듭을, 둥근 매듭을 한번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조금 더 길게 잘라도 되겠어요. 선생님은 좀 짧게 자른 느낌이네. 자, 이렇게 매듭을 음, 잠시만요. 음, 다시 그래서 이게 선생님 말은 고리를 하나 만들어 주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고리가 하나 나왔죠? 음. 이 고리를 나중에 벽에 어떤 고리나 조그만 압정을 하나 박았으면 거기 이렇게 고정을 시키면 되겠죠. 이렇게 고정 하고 이 반대편도 마찬가지. 반대편도 마찬가지 고정 하면 이렇게 되겠죠. 음. 이것도 선생님 해볼게요. 자, 아이고, 됐습니다. 음, 이렇게 고리. 고리는 크지 않아도 돼요. 이 구멍을 활용해서 이렇게 걸어둔다는 거. 걸어둔다는 거죠. 자, 그 다음 다 했으면 다섯 개를 배치를 해보세요. 어떻게 할지, 뭐가 가운데 올지 모양을 이렇게 정해놓은 상태에서 너무 간단해요. 자, 우리 모티브 여기 있죠? 구멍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구멍으로 얘를 뒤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넣고 그 다음 넣고 넣고 빼주면 됩니다. 자, 이게 끝이에요. 쉽죠? 끝까지 쫙 당겨 볼게요. 한 이 정도 다 했다 치고, 그 다음 마찬가지 이 친구도 두 번째도 넣고 앞에서 넣고 뒤에서 빼고 앞에서 넣고 뒤에서 빼고, 자, 이 상태에서 쭉 또 당겨서 모양을 대충 이렇게 잡아주고 이 정도 간격. 음, 또 해볼까요? 넣고 빼고 넣고 빼고. 어, 방향이, 쌤이 방향이 틀렸죠? 음, 앞에서 넣어줘야 됩니다. 처음에는 <laughs> 넣고 빼고 넣고 빼고. 자, 또 쭉 당겨주고, 음? 다음 넣고 빼고. 네, 이렇게. 그 다음 마지막 하나 넣고 빼고, 네, 끝까지 하면 됩니다. 음, 이게 끝이에요. 볼까요? 연결 간격을 대충 맞춰보고, 이 간격도 마찬가지 조금 더 넓게 하고 싶은 친구들은 그만큼 사슬 뜨기를 좀 더 길게 해주면 되겠죠. 이 정도 맞춰서, 네, 이렇게 됐나요?
음. 이렇게 해서 이제 원하는 장소에 이 고리를 활용해서 걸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온 마을이 학교가 되고 모든 이웃이 교사가 되어 아이들의 성장을 함께하는 김해 행복교육지구.